안녕하세요. 도쿠시마 분리대학 발표를 맡은 오조입니다. 저희는 도쿠시마와 도쿠시마 분리대학에 대해 설명하고 저희가 세운 도쿠시마 3박 4일 여행 계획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도쿠시마현은 일본의 시코쿠 지방에 위치한 현으로 시코쿠섬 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연 경관이 아름답고 전통 문화가 풍부하며 잘 보존된 지역으로 다양한 명소와 축제로 유명합니다. 도쿠시마현은 한국 사람들에게 생소하지만 해외 외국인들이 자주 방문하는 곳입니다. 도쿠시마 분리대학은 1895년에 설립되었으며 도쿠시마 캠퍼스와 가가와현 캠퍼스 두 개의 주요 캠퍼스로 나뉩니다. 먼저 도쿠시마 캠퍼스는 도쿠시마현 도쿠시마시에 위치하며 문학부, 음악학부, 공학부 등 다양한 학부와 연구소가 있습니다. 특히 예술과 문학을 전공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가가와 캠퍼스는 가가와현에 위치하며 약학부와 간호학부 등 의료 관련 학문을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약학과 간호학은 이 대학의 핵심 전공으로 지역 의료 발전에 기여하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건학정신은 자립협동이라 하며 저희 수원대학교와 자매결연을 맺고 있습니다. 도쿠시마 분리대학은 첫 번째로 무라사키 학원 법인의 창립자 무라사키 사이가 여성의 자립을 주장하며 설립한 사립대학으로서 여성의 사회 진출을 위한 학교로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남녀공학으로 지식과 인격을 겸비한 인재를 양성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다른 협력 없이 인간의 자립은 있을 수 없다는 자립협동이라는 건학정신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정신은 학생들이 독립적인 사고와 행동 능력을 기르고 동시에 타인과 협력하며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로 성장하도록 돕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교육 프로그램, 지역사회와의 연계, 국제 교류를 통해 자립협동을 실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장은 아칸서스의 일종으로 예술에 통하는 풍부한 정조를 구상화했다고 합니다. 도쿠시마 분리대학과 저희 수원대학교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교와 도쿠시마 분리대학교는 2013년 10월 28일 일반 학술 교류 협정을 체결 후 여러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전까지 교육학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1호 일문학과는 직접 일본에 방문해서 일본의 언어와 문화를 배우는 연수과정을 진행했고, 관현악과는 합동연주와 재능기부 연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 조가 짠 3박 4일 여행 계획에 대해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숙소 예약을 제일 먼저 해야 할 리스트로 정했는데 저희가 찾은 숙소는 도쿠시마역에서 가장 가까우면서도 괜찮은 퀄리티의 호텔인 JR 호텔 클레멘트 도쿠시마입니다. 가격은 3박 4일로 머문다고 했을 때 18,000엔으로 한화로 18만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여행에 한 가지 어려운 점이 있다면 도쿠시마로 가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다른 유명한 관광지와는 다르게 도쿠시마로 가기 위해서는 환승을 몇 차례 해야 합니다. 우선 도쿠시마행 직행 비행기나 배편이 따로 없기에 오사카를 경유해야 합니다. 간사이 국제공항에 도착하면 고속버스를 이용해 약 3시간 정도 이동을 합니다. 공항으로 돌아갈 때도 방법은 동일하며 버스를 이용하는 데 필요한 가격은 4,000엔으로 한화로 약 4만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의 여행 첫날 계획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14시에 호텔에 도착해 체크인을 하고 1시간 동안 식사 시간을 가진 뒤 아와오도리 회관을 갑니다. 17시까지 아와오도리 회관에서 시간을 보내고 17시부터 18시 30분까지 비잔산 정상 전망대에서 시간을 가진 뒤 아와오도리 축제를 즐기고 저녁 식사 후 숙소로 복귀합니다. 저희가 가는 아와오도리 회관에서는 아와오도리에 대한 설명과 체험을 해볼 수 있으며 가격은 입장료 800엔, 한화로 8,000원 정도가 들고 그 다음으로 관광하는 비잔산 정상은 로프웨이를 이용해 정상으로 이동하여 정상에 도착하면 도쿠시마 시내와 경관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비잔산 정상에서의 가격은 로프웨이 이용료 1,020엔, 한화로 10,200원 정도가 듭니다. 마지막으로 향하는 아와오도리 축제는 도쿠시마에서의 가장 큰 축제로 꼽히는 축제로 여러 팀들이 참가하여 저녁 내내 거리에서 즐거운 축제를 펼칩니다. 아와오도리 축제는 항상 하는 것은 아니므로 매년 8월 12일에서 15일까지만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 1일차 식사는 아침은 한국에서 비행기 타기 전, 점심은 도쿠시마에서 가장 유명한 도쿠시마 라멘을 먹기 위해 도쿠시마 라멘 메노 본점으로 향하며 가격은 1,100엔으로 한 그릇이 하나 11,000원 정도입니다. 저녁은 아와오도리 축제에서 여는 아와오도리 축제 포장마차를 이용하며 먹는 것에 따라 다르겠지만 2,000엔, 한화로 2만원 정도를 예상하며 계획을 짜보았습니다. 여행 1일차에서의 예상 소요 금액은 교통비, 숙박비, 식사비, 그리고 체험비를 포함해 총 26,900엔으로 한화 약 26만 9천원입니다.
다음으로 2일차 계획은 오전 8시에 호텔 조식을 이용해 아침을 먹고 9시에 도쿠시마 고속버스를 이용해 나루토 협곡으로 이동합니다. 나루토 협곡에서 나루토 소용돌이 크루즈를 관광하고 1시부터 점심 식사를 가진 뒤 14시까지 오츠카 국제미술관으로 향해 미술관을 관람합니다. 17시에는 도쿠시마역으로 이동하고 17시 30분부터 축제를 즐기며 저녁 식사를 가집니다. 저희가 2일차에 가는 관광지는 일본에서 유명한 자연현상 중 하나인 소용돌이를 바로 앞에서 구경할 수 있는 나루토 소용돌이 크루즈로 금액은 2,000엔, 한화로 약 2만원 정도고, 두 번째로 향하는 오츠카 국제미술관은 1000여 점 이상의 명작을 원작 크기와 같게 구현 및 보존해놓은 미술관으로 3,200엔, 한화로 32,000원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갈 곳은 전날 갔던 아와오도리 축제로 아와오도리 축제 2일차를 즐기며 금액은 1일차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행 2일차 식사는 아침은 호텔 조식으로 이용료 2,300엔, 한화로 23,000원 정도가 듭니다. 점심은 쿄도 요리 시오카즈로 가서 나루토도미, 어묵, 미역 등 다양한 향토 음식을 즐기고 비용은 2,000엔, 한화로 약 2만원을 예상하며 저녁은 1일차와 같이 아와오도리 축제 포장마차로 마무리하여 비용을 전날과 비슷하게 2,000엔, 한화로 약 2만원 정도로 예상했습니다. 2일차 예상 소요 금액은 1일차와 같이 교통패스, 이용비, 식사비, 그리고 교통비를 포함해 총 14,140엔, 한화로 총 14만 1,400원 정도로 예상했습니다.
다음으로는 3일차 계획을 소개하겠습니다. 3일차에는 렌터카를 픽업하여 오보케 협곡과 이야 계곡을 관광할 예정입니다. 모든 일정이 끝난 후에 복귀하여 마지막 축제를 관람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9시에 도쿠시마 공항에 가 렌터카를 픽업하여 첫 번째로 관광할 곳은 오보케 협곡입니다. 오보케 협곡은 요시노강이 만든 웅장한 화강암 절벽과 급류가 특징인 자연 경관 명소입니다. 천연기념물로 정해진 항암편암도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보케 협곡 관광 유람선은 오보케 만나카 레스토랑 건물 내에 있으며 성인 1,500엔의 가격이 듭니다. 배를 타기 전에 승선권을 구매하고 간단한 신상 정보를 적어야 합니다.
오보케 협곡은 V자 협곡으로 1억 년에서 2억 년 전에 형성되었고 요괴에 대한 전설이 많아 주변에 요괴 관광지가 따로 있는 곳입니다. 유람선을 타고 가다 보면 사자바위, 박쥐바위 등 다양한 모양을 가진 바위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점심을 먹고 이야계곡에 위치한 일본 3대 기이한 다리 중 하나로 덩굴로 엮어 만든 전통적인 현수교인 이야노 카즈바라시로 출발합니다. 이야노 카즈바라시는 3년마다 새로운 덩굴을 가져와 가공하고 낡은 덩굴을 대체하는 작업을 하여 튼튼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리가 만들어진 설 중에서 가장 유력한 것은 전쟁에서 패한 병사들이 자신들을 뒤쫓던 군사들에게서 달아나기 위해 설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적이 다리를 건너려 하면 끊기 위해서 덩굴로 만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입장료 550엔을 내고 들어가면 수면에서 13m 위에 걸쳐져 있는 높이의 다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리를 걷다 보면 거대한 폭포 절경도 맞이할 수 있는데 깊은 계곡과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멋진 전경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그 후 호텔 이야 온천에 가 온천을 즐길 예정입니다. 원천수를 사용하는 이야 온천은 계곡물 흐르는 소리를 들으며 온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본 원풍경이 남아있는 곳에서 자연에 둘러싸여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이야 온천을 3일차의 마지막 관광지로 선정하였습니다. 3일차의 아침 식사는 8시에 일어나 간단하게 숙소 앞 편의점에서 먹을 예정입니다. 예상 가격은 500엔입니다. 오니기리나 일본식 김밥, 콘치즈 마요빵과 같이 일본 편의점 음식으로 유명한 음식들을 먹어보려 합니다. 점심으로는 이야계곡 주변에 위치한 소바 전문점인 센키치에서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센키치는 향토 음식이 곁들여진 소바와 카레 우동으로 유명한 식당입니다. 이곳에서 소바와 은어를 시켜 점심을 해결하고 이야노 카즈바라시로 향할 예정입니다. 저녁은 모든 일정이 끝난 후 아와오도리 축제 내에 있는 포장마차를 즐길 예정입니다. 야끼소바, 꼬치 음식 등 길거리에서 파는 축제 음식들로 2,000엔의 예산 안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3일차의 총 소요 금액은 보시는 바와 같이 교통, 식사, 이용료를 모두 포함해 27,590엔이 소요됩니다. 4일차의 계획은 호텔 체크아웃 후 기념품을 구매한 뒤 한국으로 돌아오는 일정입니다. 아침 식사는 호텔 조식 뷔페를 이용하려 합니다. 2,300엔의 이용료를 내면 도쿠시마현의 향토 라멘과 음식이 나오는 뷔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점심은 간사이 국제공항을 가기 전 도쿠시마역 앞 편의점에서 간단하고 빠르게 해결할 예정입니다.
9시에 도쿠시마 공항 렌터카를 반납 후 이온몰로 향합니다. 이온몰은 도쿠시마현과 관련된 기념품이 한데 모인 백화점입니다. 도쿠시마현의 나루토시에서 유래된 전통 도자기인 오타니야기를 부모님의 선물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또 도쿠시마의 특산물 중 하나인 스다치를 활용한 파이, 케이크 등의 간식을 친구들의 선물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4일차는 교통, 식사, 기념품을 포함하여 총 18,000엔이 소요됩니다. 3박 4일간의 도쿠시마현 여행은 1일차 26,900엔, 2일차 14,140엔, 3일차 27,590엔, 4일차 18,000엔으로 총 예산 86,630엔, 약 81만 6천원의 예산이 들었습니다. 도쿄나 교토, 오사카 등 한국인에게 유명한 관광지가 아닌 도쿠시마현의 여행 계획을 세우면서 소도시의 매력과 문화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연과 축제가 어우러진 낭만적인 도시인 도쿠시마현의 여행 계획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